많은 요청이 있었던 망원빵투어 한번 제가 가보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줘. 오늘은 먹겠습니다. 짜잔! 와, 제가 지난번에 연휴 다이어트를 올리고 나서 먹는 이제 첫 빵인데요. 지금 너무 설레고요. 입이 굉장히 청정구역이기 때문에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여섯 시.
와우.
제가 이렇게 빵에 진심입니다. 근데 이제 빵을 새벽부터 먹으면 어떻게 되죠?
예?
혈당이 치솟죠. 오늘의 주님이십니다. 이렇게 단 걸 좋아하시는데 혈당 관리를 어떻게 하세요? 라고 물었을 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안 하고 <laughs> 혈당 스파이크 맞고 새벽에 눈뜨먹하고 푸대푸대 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게 이렇게 반복되니까 저도 혈당이 걱정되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러고 있던 찰나 라이블링에서 저에게 혈당 구원을 주셨습니다. 근데 이걸 제가 선택을 한 이유는요. 맛. 일단 맛이 있어야 한다. 뭘 먹든 저는 맛이 있어야 한다 주의이기 때문에 크게 기여한 것은 요 다섯 가지 맛인데요. 빵순이들이라면 애사비를 모를 수가 없는데 또 라이블링이 애사비로 유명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이걸 먹어보고 과연 제가 이거를 새벽에 다 먹고 푸대푸대 또 잠을 잘 것인지 아닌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다이어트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뭐 몸무게 변동 이런 거는 당연히 보여드리겠지만 그냥 빵 먹는 먹방 영상이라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삼 일간 디저트 한풀이 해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구독자 이벤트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하고 가세요.
Yes.
하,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. 딸기 미쳤다. 음, 이렇게 맛있어요? <laughs> 잠깐만요. 음? 눈물 날 것 같아요. 와.
괜히, 괜히 투썸즈업, 투,
에?
말도 꼬이네. 괜히 투썸즈업, 투썸즈업 하는 게 아니다. 이거 미쳤는데요. 딸, 딸, 딸기가 냉동인데도 그냥 너무 맛있어요. 이거 피스타치오 라떼입니다. 와, 피초가 통으로 박혀있어요. 저 최애가 바뀐 것 같아요.
Oh yes.
얘 때문에 느끼하지도 않아. 그냥 쑥, 그냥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피스타치오 롤. 이거 진짜 궁금했거든요. 와, 진짜 영롱하셔. 음! 어. 여기 그냥 제 인생 빵집입니다. 땅콩 바사삭. 음. 음.
나이스.
여긴 다 맛있는데 이 땅콩 바사삭은 재구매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이 샌드들이랑 이 피초롤이 진짜 특히 너무 맛있어요.
Goodbye.
마저 먹어볼게요. 음.
요새 디저트들이 확실히 좀 과하다 보니까 많이 먹기는 힘든데 이 애사비가 좀 상큼 시큼하니까 궁합이 잘 맞는다 해야 되나? 음. 근데 배불러요. 진짜 위가 많이 줄긴 줄었나 봐요. 요 남은 것들은 오늘 종일 먹겠습니다. 이번 삼 일 동안은 그냥 다이어트 생각 안 하고 먹고 싶은 것들 먹을 예정인데요. 근데 요새 제가 식욕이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. 이걸 <laughs> 이만큼 먹고 그 말하는 게 좀 웃기긴 한데 먹고 싶은 걸 먹고 빵해장 하고 싶으면 하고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아마 이 남은 것들을 먹지 않을까 합니다. 그럼 내일 만나요. 이틀째에 봐요. 짜잔. 오늘은 좀 애사비를 섞어서 먹어볼 건데요. 레몬이랑 청포도 맛 섞어보겠습니다. 이거 레몬이랑 청포도 두 개 두 개씩 이렇게 대용량으로 섞어 먹는 거 진짜 추천해요. 개맛있어요. <laughs> 감자치즈 베이글. 음, 그냥 무난한 베이글 맛입니다. 어제 투썸잡을 먹어서 그런지 미각이 많이 올라갔어요. 안에 이렇게 타로 앙금이 있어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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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두 개만 먹어봤을 때는 지금 너무 기대를 했나? 약간 이런 느낌? 너무 커요. 어째 이래? 기존에 제가 먹었던 샌드베이글 중에 제일 큰 것 같아요. 그리고 맛도 제일 진하고 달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진짜 입이 큰데 요만큼 먹었어요. 음. 음. 전체적으로 엄청 과해요. 그러니까 저도 엄청 자극적인 맛을 추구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과하다.
음. 아홉 시 반까지 망원 가가지고 웨이팅 했는데 슬프다. 이 감자치즈 베이글도 런던 베이글 감자치즈 <laughs> 베이글이 더 맛있어. 죄송합니다. 후와후와. 두바이 소금빵이거든요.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피초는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.
오.
광고 탓은 아닌데 <laughs> 좀 빵이 많이 과해서 그런지 이게 진짜 많이 땡겨요. 이 상큼한 맛이.
에?
이걸 어떡하죠? 이것은 뭐 냉동을 해놨다가 나중에 먹거나. 그럼 카메라를 다시 켜겠습니다. 안녕.
Sexy.
짠! 오늘은 삼 일차고요. 어글리 베이커리 또 맘모스, 황치즈, 말차 커스터드 팥빵인가? 하고 얼그레이 갖고 왔습니다. 자몽맛 먹어줄게. 자몽은 좀 더 쌉싸름해요. 음, 제 취향은 아닌데 얼그레이 맛이 진짜 진해가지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치즈! 와, 이거 주세요. 음.
말차. 제가 요새 진짜 말차에 빠졌거든요. 음, 엄청 진해요. 음, 쌉싸름한 말차. 이거 근데 말린이 분들은 못 드실 말차예요. 음.
예?
입가심 해주고요. 제일 기대한 뽀또맘모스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음. 엄청 꾸덕해요. 안에 이 황치즈 크림이 진짜 짜고 단 거는 한 이십? 짠 게 팔십? 얘는 재구매 의사 있고 사실 이 크림빵들은 그냥 무난한 느낌이어서 이걸 바라보고 갈 가치는 있다. 빗자국 나요. 음. 마지막. 저는 빵해장을 하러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어질 구독자 이벤트와 최저가 할인 링크 설명까지 놓치지 마시고 꼭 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채널 고정하세요. 나가지 마세요. 나가지 마. 나가지 마. 나가지 마. 짠! 이번 한 주 라이블링 애사비와 함께한 망원동 삼 일 빵 투어 좀 성공적, 중간에 실패도 했지만 나름 재밌게 촬영을 했는데요. 어떻게 보셨나요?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이 라이블링 애사비 댓글에 기대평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맛 요 다섯 가지 중에 한 박스 고르실 수 있게끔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혈당 방어를 하기 전에는 새벽에 눈뜨먹하고 그냥 바로 자고 또 일어나서 빵 먹고 이랬었거든요. 제 영상을 보시면 자가지고 엄청 부어있는 모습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. 근데 이번에는 그러지 않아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, 그리고 제 최애 맛은 사실 레몬이랑 청포도랑 섞어 먹는 게 제일 맛있었거든요. 제가 또 최저가 할인 링크까지 받았기 때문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. 우리는 다음 주 수요일에 또 만날게요. 여러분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
따뜻하게 입으시고요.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